24절에서 29절까지 함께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에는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대조하여 우리가 어떻게 지혜로운 인생을 살 수 있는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짧은 한 생에 단회적인 인생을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전래 동화인 아기돼지 삼형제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제가 우리 자녀들을 기를 때 어릴 때 제일 많이 해준 이야기가 이 아기돼지 삼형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끝없이 제가 우려먹은 이야기. 한 번은 늑대가 등장하고 그 다음에는 여우가 등장하고 호랑이가 사자가 <laughs> 등장하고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잠깐만 소개하고 오늘 본문과 연관지어 말씀을 들어갑니다. 아기 돼지 삼형제가 이제 부모로부터 독립하여 각자 자기 살 집을 짓게 됩니다. 첫째 돼지는 너무 게을러 빠져 하루 종일 놀다가 해질녘쯤 돼서 집을 짓기 시작하는데 첫째는 지푸라기로 금방 집을 짓고 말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작은 바람만 불어도 집이 막 흔들흔들거려요. 그것을 노려보고 있는 늑대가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왜 미소를 지었을까요? 둘째 돼지는 노는 것을 좋아하여 종일 놀다가 어두워질 즈음에 나뭇가지로 얼기설기 집을 지어요. 바람이 솔솔 들어오고 엉성하게 지은 거죠. 그것을 지켜본 늑대가 침을 꿀꺽 삼켰어요.
뭐든지 열심히 하는 셋째 돼지는 아침부터 부지런히 집을 짓습니다. 바람이 불고 큰 비가 불어도 끄떡없는 튼튼한 집을 지을 거야. 그러면서 하루 종일 벽돌을 가져다 벽을 단단히 세우고 지붕을 올리고 튼튼한 대문을 합니다. 폭풍이 불어도 걱정 없는 벽돌 집을 지은 거죠. 밤이 되자 늑대가 첫째 돼지 집 주위를 어슬렁거립니다. 늑대가 뭐라고 말하냐면, 게으름뱅이 돼지야, 문 열어. 첫째 돼지가 벌벌벌 떨면서 어찌할 줄 몰라요. 그러자 늑대가 입김을 훅 불자 지푸라기로 대충 지은 집이 날아가 버리고 말았어요. 첫째 돼지는 너무나 두려워서 막 도망을 쳐서 셋째 돼지 집으로 피했어요. 그 다음날 저녁에는 둘째 아기 돼지 집에 찾아와 어슬렁거립니다. 늑대가 또 뭐라고 하냐면, 놀기 대장 돼지야, 나랑 재미있게 놀자. 그러자 둘째 돼지가 벌벌벌 떨어요. 또 어찌할 줄 몰라요. 그러자 늑대는 앞발을 번쩍 들어 나뭇가지로 지은 집을 내려쳤어요. 둘째가 지은 집이 그냥 그 순간 흩어져 무너지고 말았어요. 둘째 돼지도 정신없이 셋째 집으로 피신을 갔어요. 다음 날에 이제 늑대가 셋째 돼지의 집 주위를 어슬렁거립니다. 셋째야, 나랑 놀자. 왜 놀자고 할까요? 잡아먹으려고. 셋째는 늑대의 속셈을 알아차리고 거절합니다. 싫어. 지금은 잘 시간이야. 나가기 싫어. 늑대가 매우 화가 났어요. 그래서 온 힘을 다해 입김을 훅 불었지만 집이 끄떡도 안 해요. 그리고 또 화가 나서 앞발을 들러 그냥 내리쳐도 셋째가 지은 벽돌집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늑대는 아기 돼지 삼형제를 잡아먹으려고 했는데 튼튼하게 지은 집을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 아는 이야기를 오늘 말씀과 좀 연관되어 소개를 한 거예요. 좀 각색을 한 겁니다. <laughs> 예수님은 산상설교의 마지막 결론에서 집을 짓는 두 사람의 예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더구나 예수님은 공생애 전에 나사렛에서 목수일을 해보셨기 때문에 집을 짓는 일에 대해 익히 알고 계십니다. 기초가 단단한 집과 부실한 집의 차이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어요. 이런 통찰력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은 집을 짓는 두 사람에 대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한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고 또 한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었다는 거예요. 두 사람이 지은 집은 기초의 차이를 빼면 거의 비슷해요. 겉으로 볼 때는 거의 비슷하다 말이에요.
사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주택도 대부분 겉모습이 비슷합니다. 요즘 뭐 세련되게 집 모양을 내지만 제가 우리 마을에 처음 와서 매우 인상적이었던 것은 뭐냐면 집이 전부 같았어요. 외양의 형식이 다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느 분에게 물었어요. 왜 이렇게 같나요? 그러니까 옛날에 이 새마을 운동하고 주택 개량할 때 그냥 일률적으로 이렇게 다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그렇게 지었다는 거예요. 제 눈에는 굉장히 이상하더라고요. 어디 꼭 북한도 아니고 막 다 일률적으로. 근데 이제 중간에 또 이제 집을 지을 때는 이제 다시 바꾸고 뭐 새롭게 하니까 이제 지금은 다양한데, 사실 우리가 사는 주택은 겉모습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 집을 들여다보면 각 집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기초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토대 위에 집을 지었는가, 그 기초에 따라 그 집의 수명도 달라지고 그 집이 얼마나 튼튼한가가 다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한 사람은 그의 집을 반석 위에 짓고 또 한 사람은 모래 위에 지었다고 말해요. 지금 예수님은 건축의 방법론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 한 생애를 살아갈 때 그 생애, 한 인생이 집을 짓는 것처럼 살아가게 되는데, 어떤 사람은 그 토대가 모래 위에, 어떤 사람은 반석 위에 그 인생의 집이 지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말씀에서 집을 짓는 것에 빗대어 헛되지 않는 삶에 대해 교훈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한 생애를 살아가는데 헛삶을 살았다, 허망하다라고 끝난다면 그것처럼 안타까운 게 어디가 있겠어요? 그런데 헛된 삶을 살지 않도록 교훈하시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의 전 삶은 마치 집을 짓는 일과 같다라는 거예요. 집을 짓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정말 그렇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모두는 이 땅에서 자기 인생이라는 집을 짓고 살아갑니다. 그가 아무튼 살아가는 모든 삶을 통해서 그의 인생이라고 하는 집을 지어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며 짓는 인생의 집이 겉으로 보기에는 거의 다 비슷비슷해요. 사람들의 삶이 저마다 차이가 많이 나는 것처럼 보여도 인생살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주님은 이 말씀에서 겉으로는 큰 차이가 없어도 사실은 근본이 다르고 그들의 운명이 전혀 달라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기초의 차이에서 비롯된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 자기 인생의 집을 짓고 있지만 그 집의 기초가 서로 다른데 그 기초에 따라서 그의 인생의 근본이 다르고 그의 인생의 운명이 달라진다고 말하는 거예요. 모든 집이 땅 위에 세워지듯이 우리의 삶 역시 어떤 기초 위에 세워져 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해서 그렇지 가만히 보면 각자의 인생은 어떤 기초 위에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초 위에 세워져 가고 있다고 하는데 이것을 그 사람의 어떤 가치관이라고 할지 그 사람의 어떤 인생관이라 할지 아무튼 뭔가의 토대가 있어서 그 위에 자기 인생이 세워져 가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삶을 재물 위에 세우려고 합니다. 돈에 대한 현대인의 생각이 어떠한가를 묻기 위해서 유명한 어떤 회사의 앙케이트를 조사한 적이 있는데 1000명에게 물어보았다고 해요. 당신을 가장 즐겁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1000명 중에 무려 80%가 돈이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가장 크게 염려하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놀랍게도 95%의 사람들이 돈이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돈은 현대인의 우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돈은 인생의 기초이고 버팀목이 되는 거예요. 말은 하지 않아도 삶의 모든 영역이 돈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인생의 활력이 넘치는 것 같고 돈이 없으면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괴로워합니다. 여러분, 수중에 돈이 없고 통장에 돈이 없어도 돈은 있다가 없는 것이고 없다가 있는 것이다 생각하고 그냥 초연하여 살아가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 돈이 없으면, 돈이 좀 부족해지면 굉장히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사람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물론 돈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성경은 돈의 가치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건 역시 넓게 보면 돈입니다. 돈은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돈을 기초로 삼고 그 위에 자기 인생의 집을 지으면 우리는 낭패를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돈을 기초로 인생의 집을 지으면 그 삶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많은 말씀을 하고 있지만 잠언 11장 28절을 보면 우리 함께 읽어보죠. 잠언 11장 28절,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재물을 의지하는 사람은 돈 위에 자기 인생을 짓는 자를 가리킵니다. 성경은 돈 위에 자기 인생을 세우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 23장 5절에 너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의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돈을 아무리 애지중지 붙들고 있어도 이 돈이란 놈은 스스로 날개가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오늘날 보니까 돈에 날개가 생겼어요. 날개. 그래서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 버렸어요. 이게 지금 잠언의 이야기예요. 이게 참 재밌는 표현 아니에요? 전도서 5장 13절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아멘. 저는 종종 이제 주로 이제 친구들이 목사님들이잖아요. 목사님들을 만나보면 이제 제 눈입니다. 어떤 분은 상당히 여유가 있고 돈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목회를 사업처럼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회도 하면서 부가적인 일을 해요. 제가 뭐 어떤 분이고 사슴도 기르고 꿀벌도 기르고 또 뭐 사회복지 사업도 하고 막 여러 가지를 해요. 그래서 굉장히 돈을 잘 벌어요. 저하고 대학 때 같이 공부한 이 선교단체에서 같이 있었던 친구, 인천에서 목회를 하는데 이제 만나면 이제 전화를 하면 이제 이런저런 재미있는 이야기를 합니다. 저에게 물어봐요. 신목사, 뒷주머니 있어? <laughs> 제가 무슨 말인가를 모르고 뒷주머니가 뭔데? 뒷주머니는 아내 몰래 가지고 있는 돈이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었어요. 너는 아내에게 돈을 얼마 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는 매달 그날이 되면 400만 원을 입금을 해줘야 된대요. 그리고 현금으로 100만 원을 주고 무슨 일이 있든지 돈을 이렇게 몇십만 원씩 줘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도대체 이 녀석이 뭔 일을 하는데. 근데 이제 사회복지와 관련된 일을 하는데 굉장히 잘해요. 그런데 아주 그냥 이게 도 같았어요.
근데 내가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이게 이제 대화를 한다거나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교제를 하면 뭔가에 이렇게 우리 영혼에 대한 감화, 경건에 대한 도전, 또 주님을 더 바라보게 하는 뭔가에 이렇게 도전을 줘야 되는데 아하, 이런 생각을 도저히 제 안에 안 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지난주에 저기 곡성에 내려오는데 얼굴을 한번 꼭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겨우 시간을 내서 가서 만났는데 이제 만나고 와서 이제 집에 와서 문제가 생겼어요. 제 아내가 같이 갔는데 저는 이제 차 운전을 못하니 같이 갔는데 와서 하는 이야기가 다시는 그 친구 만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이유도 못 물어봤어요. 왜 만나지 못하느냐니까 그런 목사 가까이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대학 때 친구고 같이 뭐 활동을 했어도 그런 친구 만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전도서 이런 말씀을 하죠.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이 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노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다. 사실 돈이 많은 것이 좋은 것만 아니에요. 특별히 목사들에게는요, 돈이 많으면 그건 굉장히 문제가 돼요. 돈이 조금 부족한 듯 쪼들린 듯 해야 그게 이게 이제 탈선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탈선은 죄를 짓는다는 말이 아니에요. 목회의 본연을 잘 붙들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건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좀 부족하면 부족함이 은혜이다. 하나님이 또 내게 은혜와 도우심으로 내게 채워주신다라는 그 은혜를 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되는 것이지, 내게 차고 넘쳐서 주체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복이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에도 아유 그런 복을 한번 받아봤으면 그런 거 아니겠죠. 돈 위에 인생을 세우고 마지막 죽을 때까지 재물을 붙들고 사는 사람은 결국 돈으로 인해 해를 당한다는 것이에요. 우리 주위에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정말 우리 성도들이 생각할 때 돈보다 우리 영혼이 더 중요하고 돈보다 영원한 천국이 더 중요하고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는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는데 그 돈 때문에 친구의 우정도 깨지고 부모와 자식 간에도 갈라서고 형제 간에도 원수가 되는 것을 우리 주위에서 많이 봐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돈이 최고로 여겨요. 죽는 순간까지 돈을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욕망을 통해 만족감을 얻고 자기 삶을 그 위에 세워가고자 해요. 어떤 사람은 자신의 명예나 신분을 기초로 자기 인생을 세우려고 합니다. 마치 집을 짓듯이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기초로 자기 인생을 세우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너의 운명조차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덧붙여 이어갑니다. 그것은 우리가 세운 삶의 기초가 영원한지 검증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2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또 27절에 아주 비슷하게 반복된 말이 나오죠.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님은 이 말씀에서 똑같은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인생 가운데 폭풍우는 누구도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모든 인생 가운데 폭풍우는 다가옵니다. 물론 우리도 겪습니다. 그 폭풍우는 우리가 지은 집을 시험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생의 기초가 어디에 세워져 가고 있는가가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를 한순간에 무너뜨릴 유혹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두려운 병을 통해서 닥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 모래 위에 집을 지었다면 그 집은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폭풍이 몰아치면 우리가 세웠던 삶의 기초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주님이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살아가며 짓는 인생의 집은 분명히 시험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마지막 핵심을 가르치십니다. 그것은 검증하는 시험대 앞에서 어떤 사람은 끝까지 잘 견뎌낼 것이고 어떤 사람은 속절없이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지었다면 폭풍 앞에서 흔들리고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반석 위에 세운 집은 폭풍이 몰아쳐도 건재할 것입니다. 오히려 폭풍 앞에서 그 가치가 드러나는 겁니다. 반석 위에 세운 집은 흔들림 없이 견뎌낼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자신의 삶을 반석 위에 세운 자는 지혜로운 사람이지만 모래 위에 세운 사람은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모래 위에 자신의 삶을 세운 자는 어떤 사람을 가리킵니까? 반대로 반석 위에 집을 세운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을 가리킵니까? 성도 여러분, 어느 누가 자기 인생, 한 인생의 집을 모래 위에다가 세우고 싶은 사람 있을까요?
그래, 모래 위에 대충 지으면 편하게 짓고 그러니 모래 위에다 집을 짓자, 이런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모래 위에다가 자기 인생의 집을 짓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또 반석 위에 집을 세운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을 가리키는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산상설교의 최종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뭐냐면 산상설교 전체의 최종 결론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것입니까? 어떠한 삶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삶일까요? 결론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24절에서 27절 천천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24절부터 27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그 기준은 매우 간단합니다. 지혜로운 사람, 어리석은 인생, 기준이 매우 간단해요. 예수님이 천국 백성의 삶의 전형으로 밝히신 산상설교 말씀에 순종하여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게 기준이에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여 살아가는 자, 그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지혜로운 인생이라 할 것이요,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그 집이 아무리 크고 화려해도 모래 위에 지어진 인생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두 사람 모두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두 사람 모두 교회 안에 있다는 겁니다. 둘 다 성경을 읽고 공부합니다. 예배에 참여하여 똑같은 설교를 듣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기초는 서로 다르다는 거예요. 똑같이 말씀을 듣고 예배에 참여하여 말씀을 귀담아 듣고 있지만 그 살아가는 인생을 볼 때 어떤 사람은 지혜로운 인생, 어떤 사람은 어리석은 인생이라는 거예요.
똑같이 말씀을 들어도 어떤 사람은 반석 위에, 어떤 사람은 모래 위에 자기 인생을 세우고 있습니다. 산상설교의 핵심은 자신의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내 마음의 중심이 바뀌는 거예요. 바리새인의 의는 겉모습의 의였습니다. 형식적인 의였습니다. 그들이 겉으로는 자기들이 만든 전통과 규칙을 지키고 있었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지만 그냥 형식이고 습관적이란 말이죠. 그리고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만나면, 이렇게 종교적인 어떤 생활 속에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만나면 비난하고 정죄합니다. 마음속에 음욕이 가득하지만 행위로 간음하지 않았으니 자기는 의롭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속에 형제를 미워하면서도 살인하지 않았으니 자기는 의롭다고 여깁니다. 이런 사람들의 생각에는 언제나 다른 사람들이 문제예요. 자신에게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진실로 애통해 본 적이 없어요. 주기도문의 기도가 내게 아무런 의미를 주지 못해요. 자기 인생을 붙들고 기도하는 제목이 무엇인가를 물으면 떠오르지 않아요. 여러분, 내 인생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씨름하며 은혜를 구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나요? 무슨 그런 기도의 제목이 있을 수 있나요? 이렇게 반문한단 말이죠. 그 이유가 뭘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며 살까요? 그것은 자기 마음이 자기 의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가리켜 바로 모래 위에 자기 집을 짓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삶은 예기치 않게 다가오는 폭풍에 흔들려 무너지고 말 것이고, 언젠가 주님 앞에 설 때에도 그의 인생의 운명이 달라지고 드러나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삶의 방식이 있고 모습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 삶에 적용하여 순종하려고 애를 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고민합니다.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적용하여 살려고 할 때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돼요. 그것은 자신의 연약함을 깊이 절감하게 돼요.
이런 사람에게는 특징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마음이 가난해져요. 심령이 가난해집니다. 그들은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지만 또한 하나님 앞에서 애통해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애통하다 보면 그의 마음은 온유하고 깨끗해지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비판할 겨를이 없습니다. 그들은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도저히 행할 수 없는 일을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는 기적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런 사람도 인생 걸음에서 폭풍우를 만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반석 위에 세운 집은 요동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런 사람을 가리켜 주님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외양은 지혜로운 사람, 어리석은 사람 구별이 특별하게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리석은 사람이 더 세련되게 살아갈 수도 있고 교양 있게 살아가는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마음 중심에 있어서 말씀에 대한 자세, 말씀을 들으면 고민하고 말씀을 의지하여 살고자 할 때 자신을 주님께로 나아가 은혜를 구하며 넘어져도 애통해하며 주님을 의지하여 다시 일어서고 그의 심령이 온유하고 깨끗해지는 그 인생이 주님 앞에서는 지혜롭고 그의 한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는 영광된 거룩한 인생의 집으로 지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합니다.